검찰개혁 오적인 봉욱 민정수석,
정성호 법무장관의 사실상 검찰개혁 반대 발언에 심상치 않은 기류를 느낀 임은정 지검장. 그는 정성호를 둘러싼 간신들의 실명을 언급하며 정성호를 강하게 압박하는데,
이진수 차관, 성상헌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차장, 김수원 검찰과장이 검찰개혁 오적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과 함께 그 김앤장 등 오대 로펌과의 유대가 결국은 법무부 장관님과 대통령님을 속이는 게 아니냐, 그것이 인사 참사가 더 검찰개혁 실패로 문재인 정부처럼 이어지지 않도록 반드시 해달라고 강하게 말해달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던, 모든 제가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을 뿐이지만 그렇게 저한테 말씀해달라고 한 분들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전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러니까 오공, 오광수 전 민정수석 그분은 다행히 낙마를 하셨는데 봉욱 수석이 오셨을 때 저는 많이 참담했던 게 김학의 출국 금지 사건의 판결문에 나와 있습니다. 봉욱의 진술은 믿기 어렵고 판결, 그러니까 판사님들이 믿지 않았던, 그러니까 이, 그 이규원 검사, 차규근 그 출입국 본부장, 이광철 민정비서관 등이 그 유죄를 받게 하기 위해서 믿기 어려운 말씀하셨던 분의 말씀을 더군다나 어, 문재인 정부 때 검찰개혁에 대해서 반대하셨던 분의 말씀을 이재명 대통령이 듣지 않으셨으면 결과론적으로 그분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동조하겠다고 하셔서 민정수석을 허락을 하셨을 텐데, 그렇게 했어서 온 인사 참사가 이진수 차관, 성상헌 검찰국장 이런 상황이어서 결과론적으로 우리 정성호 장관님의 발언이 나오진 않았을까 싶어서 많이 참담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정성호 장관님의 말씀은 지금은 이런 의견이 있다는 것으로 좀 한 발 물러선 걸로 알고 있는데, 정성호 장관님의 말씀은 검찰이 바라는 아니라는 건 다 아시지 않습니까?